대한독립 만세! 제주 해녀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이어서 참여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바쳐가지고 우리나라가.
1932년 제주의 해녀들은 일제의 부당한 수탈에 항거하며 군영이 일어섰습니다. 비창과 호미를 들고 총궐기에 나섰던 해녀들의 기개는 항일의 불꽃이 되어 청년과 농민들까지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17,000여 명이 참여했던 제주 해녀 항일운동은 여성이 주도했던 국내 최대의 항일운동이자 최대의 어민봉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해녀들의 정의로운 함성은 조국의 광복을 맞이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90년 전 비창과 호미를 들고 일어섰던 해녀들의 강인한 기개가 내일로 향하는 용기와 희망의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당시에 제주도는 섬이라는 인식하에 지리적으로 고립되고 소외받는 위치에 있었지만 제주 해녀들은 여기에 굴하지 않고 오직 삶의 생존권 사수와 해녀의 기준을 지키기 위하여 일제 항쟁하였던 민족 항일 운동이었으며 현대사에 있어서 반드시 과거사에 있어서 재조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들은 제주도의 강한 살림살이 더운 날 비가 먹이며 저녁.